이걸 해볼게요.
빨리 들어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이거 칼로 이거 하면 돼. 나 따라와. 나도 일반
우리 밖에서 싸울래? 밖에 싸웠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요. 아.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저기요, 이거 100번 때리세요, 100번.
네?
이거 100번이나 휘두르세요, 100번.
상점은 없냐?
이거 100번이나 휘두르래요.
상점은 없냐고요.
나 이 사람이랑 싸우고 있어.
알겠어.
내 칼에 아주 그냥 죽을래?
I'm on the next level. 저 소리를
일로와! 감히 날 죽였어? 너도 한번 죽어봐.
야, 나 새로운 검이야.
뭐야, 왜?
봐봐. 나 새로 샀어.
그거 어떻게 했어?
나 새로 샀어.
아니잖아.
응. 새로 산 건데?
어, 진짜네?
어, 새로 산 거다. 20 올라, 20.
근데 이거 어떻게, 그거 판매 어디야, 판매?
판매, 여기 공격 가방 위에 있던데? 아니, 여기 봐봐. 여기에 판매야. 여기.
저기? 잠깐만.
나 거기서 샀어. 나 얼음 면동 장검이야.
나도.
봐봐.
어, 일로와. 게스트 666 일로와. 일로와. 공격해와서. 하유령아도 그럼 한번 해봐.
응. 야, 나 새로운 검 또 살게.
응.
어, 나 화염검이다.
어?
야, 내 거 봐봐. 화염검이야, 봐봐.
나도 화염검 살게.
280원이야.
샀다. 어, 뭐야?
왜?
방금 나 뭐 봤어. 다음 거 585원이다.
어. 어.
일로 와.
우와, 너 그거 뭐야?
뭐라고?
너 그거 뭐니?
나 이 사람 죽여볼래. 가만히 있는 사람.
화염검이다. 나랑 똑같은 거.
죽여, 이 사람. 나 100 다 채웠다. 나 돈 100이야.
야, 우리 덤빌래?
오케이.
저 PVP 지대가 있어.
오케이, 한번 가보자. 왜 저래?
덤벼. 조금 죽었다 갈게.
나 먼저 PVP 지대 가야지.
덤벼.
오케이, 덤벼.
나이스!
나 머리 빠졌어. 다시 한번 덤벼봐.
바로 이겨버리기!
다시 덤벼.
다시 덤비라고?
응.
아, 판매만 하고. 걸게요.
응. 으아야야야야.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오.
덤벼라.
냐냐 덤. 이 자식이. 어?
너 왜 이렇게 세?
나이스!
너 왜 이렇게 세냐고.
나 체력 1000까지 할 수 있다.
다시 덤벼.
응, 오케이.
어.
오케이!
왜 이렇게 센 거야?
나도 몰라.
어, 분하다.
일라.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죽여.
완전 분하네.
이 사람 못생겼다.
어, 돈벌이,
나 이 사람 죽이고 있어. 이 사람 여기 피난다.
음. 음. 우리 다른 거 하자.
오케이.